자, 지난번 영상에서 만들었었던 만능 물티슈를 사용해서 청소를 해줄 건데요. 지금 여기는 주방과 테라스가 연결된 통로인데 굉장히 더럽죠. 이 영상을 찍으려고 정말 오랫동안 방치해 뒀었기 때문에 밖에서 불어오는 흙먼지 바람이 쌓이고 또 쌓여서 진짜로 눌러붙은 찌든 때가 장난이 아닙니다. 하지만 이렇게 눌러붙은 찌든 때도 만능 물티슈만 있다면 간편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만능 물티슈 한 장을 뽑아서 삼, 사 등분으로 접어준 다음에 굴곡진 부분부터 먼저 닦아줍니다.
오.
이제 넓은 면을 닦아줍니다. 그 다음 특히 흙이나 먼지가 많이 쌓이게 되는 이 구석진 부분은 틈새용 솔이나 못쓰는 칫솔을 이용해서 이렇게 긁어주시면 돼요. 이 작업을 제일 먼저 해주셔도 됩니다. 이 모퉁이 부분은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서 닦기 힘든 부분인데요. 일자 드라이버나 안 쓰는 포크 또는 뒷부분이 뾰족한 나무젓가락 같은 걸 사용하시면 모퉁이뿐만 아니라 틈새에 낀 이물질도 쉽게 제거할 수 있는데요. 저는 얇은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넓은 부분은 그냥 닦아도 되겠죠. 만능 물티슈로 쓱쓱 닦아주기만 해도 찌든 때들이 정말 잘 나갑니다. 자, 이번에 이 틈새 부분을 닦을 건데 손톱을 사용해서 쭉쭉 밀어도 잘 닦이지만 저처럼 손톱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앞부분이 얄쌍한 도구를 사용하면 더 쉽게 닦을 수 있습니다. 물티슈가 닦다가 너무 더러워지면 중간중간 뒤집어서 안 쓴 쪽으로 닦아주시면 되겠죠. 자, 찌든 때는 이제 다 벗겨냈고요. 새 물티슈나 걸레로 한번 닦아서 마무리만 해주면 됩니다. 물론 좀 전에 사용했던 만능 물티슈를 빨아서 한 번 더 사용하고 버려도 되겠죠? 그냥 닦아도 되고요. 이엠 발효액이 있는 분들은 한번 뿌려서 닦아주면 살균 소독까지 되니까 더 좋겠죠? 식초나 구연산을 물에 희석해서 뿌려줘도 좋습니다. 자, 이엠 발효액까지 뿌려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창틀에서 반짝반짝 광이 나는 게 완전 새 거가 됐어요. 와, 정말 깨끗해졌죠? 이랬던 애가 이렇게 됐습니다. 이게 바로 만능 물티슈와 이엠 발효액의 힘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장소로 뿅!
내 맘대로 슬프지?
밤에 고속도로 같은 데를 운전하고 다음날 차 헤드라이트를 보면 날파리 같은 벌레들이 정말 많이 붙어있는데요. 특히 여름철에 징그럽게 달라붙어 죽어있는데 이게 또 잘 닦이지도 않아요. 아까 기름 넣으면서 자동 세차를 하고 왔는데 이렇게 군데군데 눌러붙어 있는 애들이 남아있는 게 보여요. 자, 이럴 때 만능 물티슈를 사용하면 버그 제거제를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벌레뿐만 아니라 나무에서 떨어진 진액 같은 거나 새똥 같은 것도 굉장히 잘 지워집니다. 다 닦았으면 이엠 발효액을 한번 뿌려준 후 새 물티슈로 남은 세제 잔여물을 걷어내줍니다. 그 다음 마른 걸레로 한 번 더 닦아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안개등도 마찬가지로 붙어있는 벌레 등을 만능 물티슈로 닦아낸 후 이엠 발효액을 뿌려서 남은 세제 잔여물들을 걷어내고 다시 한번 마른 걸레로 닦아서 마무리해주면 됩니다. 굉장히 깔끔하게 잘 닦였습니다. 만능 물티슈만 있다면 버그 제거제는 뭐 필요도 없습니다. <laughs> 차에 만능 물티슈 하나쯤 가지고 다니면 필요할 때 아주 요긴하게 잘 쓸 수 있어요.
슬기로운 백장의 생활.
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잊으시면 안 돼요. 꾹꾹꾹. 안녕. 내 맘대로 슬프게.